네, 오늘은 말씀을 따르는 삶 제십이 강이고요. 이번 학기 마지막 강의고요. 주제는 은혜입니다. 어, 기독교에서 많은 뭐 목사님들 또는 훌륭한 신학자들을 찾아가서 세상에 많은 종교가 있는데 뭐 이상한 종교 말고 일반적인 여러 종교가 있는데 그 종교들과 기독교가 과연 뭐가 다릅니까? 한마디로 하면 뭐가 다른가요? 라고 물으면 많은 분들이 은혜라고 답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은혜라는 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귀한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단어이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은혜란 뭔가 우리가 많이 듣고 있지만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은혜는 하나님의 값없는 선물.
하나님의 값없는 선물.
네, 하나님께서 값없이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것들을 우리는 은혜라고 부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면은 우리의 노력이나 자격으로는 사실 절대 얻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이런 고백을 할 때도 우리의 마음이 뭉클하기도 하죠. 특별히 우리가 은혜를 받았다 할 때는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죄 용서함을 받았다라는 것을 쉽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구원을 받았다는 것이죠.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한 것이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그 사랑으로 죄 용서함을 받습니다. 이것이 대표적인 은혜요, 하나님의 사랑이고요. 또 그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를 구원받게 할 뿐만 아니라 새로운 삶을 살도록, 이 땅에서도 아름다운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것에 대해서 디도서 이 장 말씀에서는 디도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은혜 받은 후에는 새로운 삶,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이전에는 나도 그저 세상 욕심 따라가는 삶을 살다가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게 하는 힘을 주는 것이 은혜라고 하겠습니다. 특별히 이제 은혜라고 한다면 기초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이 됐다. 이것이 참 은혜구나라는 것을 깊이 깨달아야 합니다. 제가 아내랑 얘기할 때에 우리가 아주 어렸을 때 교회 학교 때부터 배우지만 잊지 말아야 할 찬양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할 때 그 찬양 아시죠? 왕왕왕왕 나는 왕자다. 하나님 나라에 나는 공주다. 뭐 이렇게 나는 왕자고 공주다. <laughs> 원래 공공공공 하는 건데요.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이다 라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제가 강의를 준비하면서 한 책을 읽었는데 거기에서 이 자녀됨의 은혜를 설명하기를 간증이 있었는데요. 우리나라가 이제 육이오 전쟁 시대에 그 미군이 우리나라에 있을 당시에 한 혼혈 아 딸이 태어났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우리는 이미 좀 그 시대가 지나서 우리 부모님께 듣기도 하고 했지만 많이 잃어버리긴 했는데 그 당시 한국이 참 못 살았고 슬픈 일들이 많이 있었죠. 그래서 그 미군과 또 한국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딸이 있었지만 네 살이 되던 나이에 그 미군 아버지가 다시 미국에 돌아가야만 했고 그 아내, 여인까지는 내가 책임을 지고 미국에 데려가겠지만 이 자녀까지는 데려가기가 어렵다. 법적인 문제일지 현실적인 생계의 문제일지는 몰라도 데려갈 수 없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이 간증의 주인공은 이제 이 딸입니다. 네 살에서 출발하는. 그래서 어머니가 한참 고민을 하다가 그 당시에 어, 저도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옛날에 그런 글들을 본 적도 있었던 것 같기도 했는데 참 슬펐는데 그 당시에 이제 수많은 아이들이 기차역 같은데 그냥 많이 버려졌었대요. 그래서 어머니가 기차역에 이 딸을 버리고 갔는데 또 그 당시에는 혼혈이면 튀기라고 막 부르면서 엄청난 차별을 했던 시기였기 때문에 그 나이부터 고아가 돼서 한 열 살에 이르기까지 굶어 죽지 않으면 다행일 정도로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면서 그렇게 전쟁 고아들과 함께 뭐 영양실조도 걸리고 각종 질병도 걸리고 머리에는 이가 가득하고 성폭행도 당하고 아주 끔찍한 인생을 많이 살았었다고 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좋은 미국인 선교사 부부에게 입양이 됐대요. 근데 이제 이분은 평생 동안 자녀가 뭔지를 경험해 본 적이 사실 없었기 때문에 그 당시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한 열 살 나이, 그때는 그런 시대였죠. 천구백육십 몇 년 됐을까요? 그 열 살 정도 되는 사람이 어느 가정으로 간다고 하면 다 식모가 돼서 아침부터 밤까지 죽도록 일을 해야 그나마 먹여주고 재워주던 시대였기 때문에 자기는 당연히 이제 가면 식모겠거니 했대요. 근데 입양을 해서 데려갔는데 너무 잘해주고 하루가 가고 이틀이 가고 일주일이 가고 한 달이 가도 때리지도 않고 일도 안 시키고 자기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도록 너무 잘해주는데 속으로는 막 너무 무서워서 내일도 이럴까 이러고 있는 중에 어느 날 이제 마을을 막 돌아다녀도 마을 사람들도 다 잘해주고 그래가지고 뭐 친구가 생겼었나 보죠. 좀 친한 자기보다 몇 살 많은 오빠에게 근데 왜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나한테 잘해주는 거야? 라고 했더니 이렇게 말했었다고 합니다. 몰랐어? 네가 우리 마을에서 그 존경받는 선교사님 부부의 딸이잖아. 라고 했는데 그게 너무 충격적이어가지고 아, 내가 이 집의 딸이야? 아, 이 집의 딸이면 안 맞아도 되고 괴로운 일, 슬픈 일을 안 당해도 되고 이렇게 사람들에게 사랑을 조건 없이 받는 거야? 이런 고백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그렇게 자녀가 무엇인지를 깊이 깨달았고 또 그 이후에는 또 하나님의 사랑도 깊이 경험해서 그분은 나중에는 자기처럼 고난을 겪고 슬픔을 당한 여성들을 이제 평생 도와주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역하는 삶을 살았다고 하는데요. 우리가 많이 잊고 있지만 우리는 죄인이었는데 하나님의 용서를 받았을 뿐만 아니라 놀라운 하나님 아버지 집의 아들이요 딸이요 자녀가 되었다는 것이 정말 큰 은혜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입니다. 한번 자기 이름을 넣어서 나는 하나님의 아들 누구누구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딸 누구누구입니다. 네, 감격을 담아 해보시겠습니다. 시작. 나는 하나님의 아들 이준서입니다. 네, 은혜가 되시죠? 누가복음 십오 장에는 유명한 탕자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실 우리 모두의 이야기도 기도 한데 탕자는 죄인이었죠. 아버지에게 큰 죄를 짓고 그래서 본인도 그 주제를 알고 앞으로는 내가 아버지에게 아들이라고 더 이상 일컬음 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 생각은 했지만 당장 먹고 사는 게 문제고 생명이 문제였기 때문에 아버지 집에 돌아가서 종이 되어야겠다라고 생각했던 아들이었습니다. 둘째 아들이었죠. 근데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이 절을 보시면 그 아들이 돌아올 때, 이것이 이제 죄인인 우리를 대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태도인데요. 아버지는 어떻게 하셨냐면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이 절 제가 읽겠습니다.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이십삼 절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십사 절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하나님의 사랑은 이 죄인에서 돌아온 내 아들이요 내 딸이 당연히 이제 앞으로 나의 자녀임을 회복할 뿐만 아니라 그 기쁨이 너무 커서 잔치를 벌이시고 잃어버렸다 다시 찾은 아들이라고, 과거의 죄는 묻지도 않으시고 너는 종이 아니라고 아들이라고 이렇게 기뻐하시는 아버지시구나라는 것을 잘 보여주는 말씀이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내 아들이고 내 딸이라고 해주신다는 데에 있습니다. 또 은혜는 우리를 성장시킵니다. 우리가 이렇게 첫사랑이라고 하죠. 하나님의 사랑을 크게 깨달으면 이제 한동안은 되게 은혜에 감격하여 살다가, 근데 또 한국 사람들의 어떠한 성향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요. 우리는 또 이렇게 도움을 받으면 신세를 지면 갚아야 되잖아요. <laughs> 체면이 있고 사람이 도리가 있지. 거기다가 다른 것도 아니고 내 죄를 위해서 예수님이 목숨을 바쳤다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와 은혜를 받은 게 엄청 감격을 하다가도 이제 책임감이 생깁니다. 아, 그럼 이제 나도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야겠다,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겠어요. 물론 그것도 귀한 마음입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은혜로 구원받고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도 맞지만, 따라하시겠습니다. 믿음이 성장하는 것도
믿음이 성장하는 것도 은혜로.
은혜로 되는 것이다. 네, 동의하시나요? 믿음이 성장할 때는 아유 내가 체면이 있지, 물에서 건져졌는데 보따리 내놓으라는 장수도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시켜줬으면 됐지, 이제는 내가 하나님께 갚아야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려는 마음은 귀한 것이지만 그것은 내 힘으로 내 열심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디서 이제 위험 신호를 느낄 수 있냐면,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건 좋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건 알았는데 내가 너무 열심으로 내 힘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 하나님에게 잘하려고 하고 있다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은, 혹은 이제 내가 이렇게 은혜를 받았는데도 너무 이렇게 변한 것 없이 그냥 교회는 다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나 같은 사람은 참 부족한 사람이겠거니 라고 한다는 것이 꼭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그게 깊은 회개로 나가야지 자꾸 자책을 하거나 자기 힘으로 아, 이런 모습을 하나님은 기뻐하시지 않을 거야 라고 한다든지 혹은 책임감으로 자꾸 열심을 낸다든지 하기보다는 그럴 때일수록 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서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을 더 사랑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야겠다라고 고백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거에 대해서 갈라디아서 삼 장 삼 절과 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풀어 쓴다면 이것입니다. 너희가 은혜로 용서를 받고, 아, 난 이런 하나님의 사랑과 죄 용서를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인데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주시고 거기다 아들이라고 딸이라고 대우해 주셨어. 이렇게 은혜로 시작했다가 너무 열심을 낸 나머지 신앙생활 할 때에 은혜는 잊어버리고 내 힘으로 너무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또 그게 잘못되면 나는 열심히 하지만 나같이 열심히 안 하는 사람을 자기도 모르게 교만하게 비판하기도 합니다. 그것을 육체로 마치겠느냐라고도 표현할 수 있고요. 그래서 오 절 말씀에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능력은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 능력을 행하시는 이에 의해서, 믿음에 의해서, 그리고 그 은혜를 우리가 힘입어서 되는 것이지 행위로 되는 것이 아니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맨 처음에 은혜라는 것은 구원을 줄 뿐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새로운 삶을 살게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새로운 삶을 살게 하는 능력도 은혜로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얘기를 해서 죄송한데 저는 목사죠. 목사로 산다는 것은 되게 큰 책임감을 많이 느끼게 합니다. 제가 어, 스물다섯 살에 목사로 부르심을 받았는데요. 제가 때때로 어떤 고민을 할 때 너무 남들보다 깊이 고민하는 성격이 있는데, 물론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지만, 그래서 그 목사가 된다는 것이 참 책임감이 크게 느껴지고 두려워서, 또 하나님이 그 목사가 되기 전에 광야에서 훈련을 하셔서 칠 년이 걸려서 신학대학원에 갔어요. 왜냐하면 저는 목사를 한다는 것이 제 힘으로 한다는 자신이 많이 없었습니다. 목사로 한다는 것은 늘 예수님의 마음으로 누군가를 섬기고 사랑해야 되는 것이고, 또 이제 목사로 한다고 하면 이게 참 맞는 말인데 제가 그 당시 감명 깊게 읽었던 부르심을 받은 길이 뭐였냐면 목사는 반드시 자기가 삶을 산 대로 설교해야 된다는 거예요. 맞는 말입니다. 이렇게 자기의 설교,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것과 자기의 삶이 일치해야 된다는 건데 그것에도 되게 자신이 없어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나중에 신학대학원을 가서 졸업을 해야 이제 목사가 되는 과정인 건데 칠 년이라는 시간 동안 신학대학원을 안 갔었어요. 그때 고민이 참 많았는데 과연 내가 이것을 할 수 있을까? 근데 그때 하나님이 은혜로 저를 찾아오셨던 기억이 아직 생생한데 그때 하나님께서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성령의 전신갑주를 우리에게 입혀주신다고 했는데 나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그 부활의 능력을 부어주셔서 은혜로 하는 것이다. 네가 목사를 한다는 것은 그 부활의 능력을 내가 너희, 너에게 주고 성령의 전신갑주를 입혀주어서 하는 것이다 라는 마음을 주셨을 때 제가 평강을 가지고 신학대학원에 들어갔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믿음 생활 하는 것도 은혜로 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또 지금부터 나오는 내용은 이제 은혜 받은 자는 어떻게 사는가 라는 것인데 따라하시겠습니다. 은혜 받은 자는 용서합니다.
은혜 받은 자는 용서합니다.
네. 쉬운 것은 아니지만 우리도 값없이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그 사랑에 마음 깊이 감동하고 감격하는 사람은 내가 용서하기 어려운 사람도 용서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살다가 보면 우리 마음속에 나도 모르게 원망이나 미움이 쌓일 때가 많아요. 그리고 아시죠? 오히려 나랑 별 상관없는 사람들을 미워하는 건 금방 그 불씨가 꺼집니다. 안 보면 <laughs> 되는 건데. 근데 가족이 왼수일 때도 있고요, 가끔. 아무튼 또 나를 사랑해줘야 된다고 내가 생각하는 사람이 또 상처를 주면 되게 미워하기도 하는데, 제 아내도 제가 한번 이렇게 말싸움을 심, 죄송합니다. 제 부끄러운 얘기를 하면 말싸움을 심하게 했, 제가 생각해도 제가 너무 했었습니다. 진짜로 그랬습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미워가지고 하나님께 이렇게 그렇다고 계속 싸울 수는 없으니까 네, 아내가 저보다 낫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작정하고 며칠 동안 이렇게 매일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이제 뭐 예전에 설교로도 들었고 성경으로도 읽었던 말씀이 떠오르게 하신 말씀이 바로 만달란트 탕감받은 종의 말씀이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뜻일까요? <laughs> 너는 하나님으로부터 갚을 수 없는 은혜와 용서와 사랑, 만달란트 그 돈으로 하면 수십억, 수백억이거든요. 를 받은 자녀다. 나의 딸이다. 그러니 준서가, 이준서 목사가 너를 괴롭힌 것은 백 데나리온, 한 천만 원 합니다. 작은 돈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막 멱살 잡고 갚을 때까지 감옥에 가도나 그 얘기 조금 이해는 되시, 천만 원이 그렇게 쉽게 어, 없던 걸로 해줄게 하기에는 또 쉽지 않은 일일 수도 있습니다. 이 얘기를 좀 살아있는 얘기로 들으시려면 남편 한번 떠올려 보세요. 남편이 어느 날 했던 행동 중에 <laughs> 괘씸한 행동이 있죠. 아내가 했던 행동 중에. 그게 한 백 데나리온인가 보다. 자녀가 했던 게 웬만하면 넘어가는데 저 인간이 저거 왜 저러는 거야 할 때 그 행동이 백 데나리온인데 그럼 내 안에 미움이 생기지만 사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만달란트의 은혜에 비하면 우리가 그 은혜를 생각하면, 믿음도 은혜로 성장하는 거라고 했죠. 그 은혜를 깊이 생각하면 어, 그 백 데나리온을 내가 용서해 줄 마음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만달란트 탕감받은 종의 비유가 가르쳐주는 은혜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에 있죠. 삼십이 절에 마태복음 십팔 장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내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삼십삼 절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그래서 누군가를 용서하고 사랑하셔야 될 때는, 저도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용서하고 사랑해야 되는 사람이 있을 때에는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용서하시고 사랑하시는지를 내가 그 안에 깊이 거할 때 그런 마음이 우리가 회복되게 됩니다. 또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에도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이렇게 우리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또 은혜 받은 자는 용서를 하고 또 어떻게 살까? 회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은혜랑 회개는 같이 가게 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이 장 사 절 말씀에 혹 내가 하나님의 인자하심, 인자하심은 보통 성경 언어로 헤세드인데 은혜랑 같은 단어이죠. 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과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이 말은 하나님의 갚을 수 없는 사랑, 은혜를 받은 자는 하나님 앞에서 회개를 하게 돼 있다는 겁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스물다섯 살에서 서른한 살까지 네, 시간을 보내고 서른두 살에 신학대학원을 입학했는데 목사가 될 자신이 없었기 때문에 그때 굉장히 구했던 은혜 중에 하나가 뭐냐면 십자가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깨닫고 싶다. 이렇게 각인되고 싶다. 내 영혼에 아, 십자가의 사랑이 그렇게 하루도 아니고 일주일도 아니고 한 달도 아니고 한 일 년 정도 기도한 적이 있어요. 정말 깊이 깨닫고 싶다. 그런 기도를 한 일 년 했을 때쯤에 이제 하루는 기도원에 갔습니다. 기도원에 가서 이렇게 기도원에서는 또 기도가 잘 되니까요. 이렇게 좋은 은혜로운 기도원이었는데 혼자 깊이 기도를 하다가 어느덧 저도 모르게 환상을 본 건 아니었습니다. 마음 깊이 감동이 온 것이었는데 그렇게 신비한 일은 아니었고요. 근데 어, 예수님의 정말 눈을 감고 기도하고 있긴 했지만 그림을 그려주듯이 환상은 아니어도 예수님의 십자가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내 앞에 계시고 그렇게 나를 위해 피를 흘려주시는데 나는 그 아래 엎드려져 있는 것 같은 그런 깊은 마음의 감동이 있었습니다. 혹시 이 중에서도 나도 다시 한번 십자가의 사랑을 깊이 깨닫고 싶다라는 그런 기도를 하신다면 하나님이 그런 은혜는 꼭 주시더라고요. 내가 하나님을 더 잘 알고 싶고 하나님 사랑을 알고 싶다고 하면. 그랬는데 제가 이걸 교회 학교에 있을 때 아이들한테 항상 꼭 물어보는 십팔 번이었는데요. 그렇게 예수님의 십자가를 깊이 만나서 내 앞에 나를 위해서 예수님은 죄인도 아닌데 죄인이 나를 위해서 죽어주시는 그 사랑을 만나면 어떤 반응이 나올까요? 뭐라고 제가 반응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예수님 십자가의 그 놀라운 사랑 앞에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렇죠. 그냥 세-, 머리로 생각하면 감사합니다 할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일 년 동안 기도했다고 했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이렇게 십자가를 보는 것 같은 감동이었는데 바로 반응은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왜, 왜, 왜 내가 나를 아는데 왜 나를 위하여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저기에 계신가 하는 그 충격과 슬픔에 하염없이 울면서 고개를 못 들고 왜 당신이 저를 위하여 죽으십니까? 죄송합니다, 주님. 이런, 이게 회개입니다. 회개가 나온 거예요. 나는 죄인인데 하나도 죄 없으신 예수님이 나를 너무 사랑해서 저렇게 나를 위해 죽어주시는 걸 하염없이 울고 있다가 고개도 못 들고 있는 느낌이다가 눈 감고 <laughs> 있었습니다. 간신히 용기를 내서 예수님을 쳐다본 것 같은데 그 눈이 아무런 원망도 없는 너무나 사랑이 많은 눈과 같아서 더 울었던 기억이 납니다. 은혜란 그런 것이죠. 그래서 그런 은혜는 항상 우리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우리 마음이 깨끗해지고 정결해지는 회개를 불러일으킵니다.
매일 그러셔도 됩니다. 네, 저도 매일 뭐 아침에 내가 더 좋은 목사이지 않아서, 제가 더 좋은 남편이지 않아서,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의 크기에 비해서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은 참 부족해서 그 은혜 앞에서 회개를 하곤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회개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책망하시기보다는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정결한 마음을 회복해 주시는 주님이십니다. 마지막으로 네, 아무것도 없어도 은혜. 아멘 하시나요? 아무것도 없어도, 없어도 은혜다. 네. <laughs> 그 은혜라는 것은 우리는 보통 이제 이런 고백은 저도 마찬가지인데 많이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 제 이런 기도 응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삶에 이런 위기가 있었는데 해결해 주셔서 다 은혜입니다. 제가 자녀들 이러이런 게 걱정이었는데 자녀들 결혼 문제, 취업 문제, 뭐 우리 집 재정 문제 이런 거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했는데 아우, 한 해를 돌아보니 하나님 참 은혜가 많습니다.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도 참 하나님 기뻐하시는 귀한 고백입니다. 근데 사실 정말 은혜라는 것은 그 아무것도 없어도 우리에게 예수님을 주셨다는 것만으로 은혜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서는 사도 바울은 그것에 대해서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쉽게 말하면 세상 그 모든 것은 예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다. 그 어떤 이유가 없어도 어떠한 하나님 앞에 조건이 없고 감사할 것이 없어도 그 예수님의 사랑 자체가 나에게 은혜이다, 전부이다 라고 고백을 한 것입니다. 이런 고백이 있으신가요? 안 될 때는, 저도 안 될 때가 많은데 거꾸로 해보면 됩니다. 우리가 처음에 은혜를 시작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격도 없는데 무조건적으로 은혜 주셨다. 맞죠? 사랑해 주셨다라고 했지요. 그리고 하나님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하나님을 생각할 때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표현해서 좀 간도 쓸개도 없으신 것 같은데 <laughs> 저라면 제가 누군가를 위해서 목숨을 바쳐가지고 사랑해 줬다면 그 인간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저를 보면 저 인간 이준서가 살고 있는 꼬라지를 보면은 이렇게 속이 상하고 쟤는 왜 저러는 거야? <laughs> 내가 목숨을 다해 살려줬는데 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참 사랑하셨다는 게 그렇게 사랑하시고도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우리를 억지로 조종하지도 않으시고 우리가 조금씩 그 은혜를 깨달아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 때까지 인내해 주시고 우리가 세상에 바빠서 또 여러 가지 걱정이나 염려 때문에 혹은 내 욕심 때문에 잘못된 길을 갈 때에도 탕자의 아버지처럼 늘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주님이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정말 조건 없이 주시는 게 맞습니다. 그렇게 목숨을 다해 사랑하시고도 우리에게 조건을 안 걸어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조금 십분의 일, 아, 그것도 어렵네요. 백분의 일이라도 주님을 닮아서 고백이라도 주님 내가 아무 조건 없어도 아무것 없어도 내가 하나님 이러이러한 기도 들어주셔서 은혜입니다 라는 고백도 하지만 이것도 해야 되는 거예요. 다 은혜이니까. 근데 내가 예수님만 생각해도 은혜입니다. 예수님 자체가 은혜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